이프온리 팀입니다.
저희 연극 이프온리를 관람하러 와주셨던 분들 중에 썸 타셨던 분들! 다들 고백은 하셨나요? 진도는 나가셨나요?
운명은 네 손 안에 있다. 언제까지 네 맘에만 갖고 있을 거야? 아!
고백하지 못하신 분들, 간질간질 썸만 타고 계신 분들, 그분 손 꽉 잡고 연극 이프온리를 관람하러 오세요.
네, 연극 이프온리 관람하시고요. 애인 아트홀 로비 안에 있는 나무에 사랑이 가득 담긴 사랑 고백을 써주세요. 친구, 연인, 가족, 어떠한 사랑도 상관없습니다.
네, 연극 이프온리가 마지막 공연을 한 후에 가장 절절하게 사연을 썼던 딱 한 분을 뽑아서 어마어마한 선물을 드립니다.
그 어마어마한 선물은요, 더파티 온천점 식사권과 반지야기 광안점에서 가죽 팔찌를 제작할 수 있는 체험권을 드립니다.
네, 꽃피는 봄에 연극 이프온리 보시고 사랑도 꼭 이루어지시길 바래요. 지금까지 이프온리 팀이었습니다.
이프온리 팀이었습니다.
애인 아트홀 광안에서 만나요.
애인 아트홀 광안에서 만나요.